이제 고교 통계학의 마지막 주제인 가설 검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가설 검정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가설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설이란 검정을 위하여 잠정적으로 세운 명제입니다. 즉 testable한 명제를 말하지요. 혹시 여러분들은 썰이란 말 들어보셨죠? 일종의 유언비어 같은 것이죠. 근데 가설은 썰이 아닙니다. 소설도 아니지요. 검증 가능한 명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가설의 역할을 보면 가설은 연구의 방향을 제시하고 그것의 사실 여부를 확인하여 결론을 내리는 틀을 제공해 줍니다. 앞에서 잠깐 입시생들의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이 학교 수업 포함해서 10시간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가설로 세울 수 있죠. 정말 그럴까 하면서. 혹시 직장인들의 하루 평균 개인 공부 시간은 몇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까요? 글쎄요. 아무튼 가설을 세운다는 것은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가설의 종류에는 귀무가설과 연구가설이 있습니다. 귀무가설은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로서 검정 대상이 되는 가설입니다. 연구가설은 연구자가 새롭게 들고 나오는 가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책에 혹시 대립가설이나 대체가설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말하자면은 귀무가설을 채택하면 기각되는 그런 가설이죠. 귀무가설이 또한 기각되면 채택되는 그런 대체적인 그러한 가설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연구가설이라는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연구자는 자신이 내세운 가설을 채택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귀무가설과 연구가설은 법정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혐의가 있다 하더라도 판결 전까지는 그의 귀무가설은 그 사람은 무죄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나 검사는 연구가설을 내세우면서 그 사람은 유죄임을 입증하려고 하겠죠. 이렇게 해서 재판을 시작하는데 판결 내리기 전까지는 그 사람은 무죄인 것입니다.
가설검정 절차에서는 귀무가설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만일 귀무가설이 채택되면 연구가설은 당연히 기각되고, 반대로 귀무가설이 기각되면 연구가설이 채택됩니다. 상호 대립적이죠. 이렇게 보면 대립가설이나 대체가설도 더 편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설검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설검정이란 모집단에 대해 가설을 설정하고 그 모집단으로부터 추출된 표본을 분석함으로써 가설의 타당성 여부를 결정하는 절차입니다. 이 절차는 매우 논리적이고 과학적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또는 심지어는 엄격한 그런 절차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는 5단계로 설명을 하는데, 제1단계는 귀무가설과 연구가설의 설정, 2단계는 유의수준 알파와 임계치 결정, 일반적으로 알파는 0.05, 3단계는 귀무가설의 채택 영역과 기각 영역의 결정, 4단계는 통계량 Z의 계산, 5단계는 통계량과 임계치의 비교 및 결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계별로 아주 엄격하게 설명되어 있지만은 처음 이렇게 보면 좀 어려워 보입니다. 더군다나 유의 수준이란 단어, 그 다음에 임계치란 단어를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아무튼 유의 수준이란 제1종 오류를 범할 확률의 최대치이다. 이것은 알파로 표기하고 알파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일종 오류란 진실한 귀무가설을 기각하는 오류를 뜻합니다. 다음으로 임계치는 기각 영역으로 넘어가는 기준값이 되겠습니다. 좀 이러한 내용들이 조금 어렵지만은 실제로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본다면 쉽게 이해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가설검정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표본 크기가 30보다 큰 대표본, 즉 정규분포를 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진통제 효과는 평균 8시간으로 알려져 있다. 최근 분생제약에서는 부작용 없는 진통제를 개발하였다. 이 약의 효과를 조사하기 위하여 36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평균 7.8시간, 분산이 1.44로 계산되었다. 법적인 지속 효과는 8시간이어야 하는데 이 회사 제품은 시판이 가능한가? 알파 이퀄 0.05에서 검정하라.
이 예제의 초점은 표본 평균 7.8시간이 과연 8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 가설 검정을 단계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1단계 귀무가설과 연구가설의 설정. 귀무가설은 모평균 M이 8이다. 연구가설은 아니다. 특히 8을 강조해서 붉은 글씨로 썼습니다. 만약 이것이 9 또는 10이라면 8 대신에 9나 10으로 대체해야 되겠죠. 2단계 유의수준과 임계치 결정. 임계치는 기각 영역이 시작되는 값인데 알파 이퀄 0.05에서 우리는 1.96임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0.05는 양쪽으로 갈리게 되어서 임계치도 플러스 마이너스 1.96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3단계 귀무가설의 채택 영역과 기각 영역의 결정. Z의 값이 마이너스 1.96과 플러스 1.96 사이에 있으면 귀무가설 채택. 그리고 Z가 마이너스 1.96보다 작거나 또는 1.96보다 크면 귀무가설 기각. 말하자면은 Z의 값이 가운데 있으면 채택하게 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Z를 계산하기 위한 통계량을 계산하는데 Z의 값은 편차를 표준 오차로 나누었죠. 7.8-8은 1.2의 루트 36. 여기서 8은 아까 1단계에서 보여준 붉은 글씨 8과 동일한 것입니다. 만약 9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 8 대신에 9라고 써야 되겠죠. 마지막 5단계 통계량과 임계치의 비교 및 결론. Z의 값이 마이너스 1, 즉 플러스 마이너스 1.96 사이에 있으므로 귀무가설 채택. 따라서 알파는 0.05에서 신약의 효과는 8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 시판이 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설검정과 신뢰구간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의 예제를 95% 신뢰 구간을 구해보면 M은 7.8 플러스 마이너스 1.96의 표준 오차 해서 모평균은 7.4에서 8.2 시간 사이에 있게 됩니다. 이 신뢰구간 안에 목표치 8이 포함되므로 귀무가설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만일 목표치가 9라고 한다면 이 신뢰구간 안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됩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반적으로 말해서 가설검정과 신뢰구간은 동일한 개념입니다. 가설검정에서는 알파 0.05를 사용하고 신뢰구간은 95% 0.95를 사용하게 됩니다. 아래 그림을 살펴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X바, 즉 평균의 신뢰 구간을 우리가 구한 것과 그 다음에 Z의 임계치를 우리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상으로 우리는 제4강 추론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고 잠깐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추론에는 추정과 가설검정이 있다. 추정은 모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없는 경우, 가설검정은 모수에 대해서 약간의 지식이 있어서 가설을 세워서 검정하는 경우입니다. 알파 이퀄 0.05는 올바른 귀무가설을 기각시키는 오류이며 이것은 1-0.05 이퀄 0.95의 95% 신뢰 수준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따라서 가설검정과 신뢰 구간은 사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 가설검정 문제가 있으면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신뢰 구간으로 한 번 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1, 2, 3, 4 모두 4강을 통해서 우리가 고교 과정의 통계학을 설명하였습니다. 전체 강의 개념들을 보면 먼저 우리는 표본을 가지고 평균과 분산을 구합니다. 즉 표본의 분포를 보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먼저 표본 나라에 있게 되는데 우리가 가고 싶은 나라는 정규분포를 통해서 모집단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규분포가 매우 중요하다고 또 설명을 했죠. 모집단 나라에 가면은 이 추론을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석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통계학 강의를 결론을 좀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1번 통계학은 스토리텔링이며 논리적이다. 전체의 연결고리를 잃지 않도록 한다. 바로 조금 전에 본 개념도를 보면 2번에서 자료, 평균과 분산, 확률 분포, 정규 분포, 추론, 분석 이렇게 됩니다. 고교 과정은 물론 추론에 끝나지만 만일 여러분들이 분석 단계로 가게 되면 많은 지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분산 분석, 상관 분석, 회귀 분석 같은 기술을 배우게 되죠. 그 다음에 3번 정규분포, 즉 Z분포 이외에 T분포, 카이제곱 분포, F분포까지 이해하면 통계학 이론은 끝이다. 그러니까는 분포가 모두 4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4번 전통적인 스몰 데이터 이해는 빅데이터 분석가로 가는 초석이다. 이후에도 엑셀, SPSS, SAS 등과 같은 것뿐만 아니라 컴퓨터 언어인 R, 파이썬 같은 것을 공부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알면 보이고 보이면 사랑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